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하이스트리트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하이스트리트 코인이 이 빗썸 기준으로 봤을 때 고점 부근을 13,700원대 구간까지 찍고 나서 좀 가파르게 한 주 동안 상당히 좀 큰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와 같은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왜 급락이 나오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자, 일단 최근까지 이 하이스트리트 올해 들어서 이 작년 12월이죠. 네, 작년 12월 달에 이 처음으로 빗썸 쪽에 신규 상장이 되고 나서 아직까지 업비트에 상장이 되질 않았지만은 이때 당시에는 큰 두각을 나타내지 않다가 비트코인이 점차적으로 1억 원에 가까운 흐름이 될 때까지 추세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왔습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은 이 남들이 다 많이 빠졌던 이 4월달과 5월달 이 당시 구간에 상당히 많은 알트코인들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이스트리트는 추세를 오히려 거스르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었죠. 이에 따른 후속적인 이 시세가 터진 것이 이번 이 5월달, 네, 이 당시에 나왔던 한 주 만에 약 62%가 올랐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볼 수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P2E 기반의 이 MMORPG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 관련 플랫폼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이 게임 내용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와 같은 이용자 수라든지 누적 이용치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에 따른 후반형 구간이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한마디로 이 시장이 나쁨에도 나올로 올라갔던 부분은 내부적으로 게임 관련된 서비스 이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또 한 가지로 봤을 때는 최근 들어서 6월달 들어 바이낸스 쪽에 이와 같은 현물 거래 페어가 추가가 되는데, 뭐 약간 빈약한 재료긴 하지만은 약간의 재료를 본다면은 이와 같은 이슈가 있었다 정도로만 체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이 하이스트리트 어떠한 관점으로 봐야 되느냐? 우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중요한 고점 부근은 이미 찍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느 정도 좀 큰 폭의 이 급락을 좀 대응을 못 하셨다면은 이 손실을 보고 계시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부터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아직까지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 1억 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이스트리트의 경우는 단기간으로 큰 폭으로 빠졌다가 단기간에 또 큰 폭의 이 반등이 나오는 체크를 어느 정도 노리는 이 전략적인 기간이 필요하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이스트리트의 경우는 이미 바이낸스의 이 주봉 기준으로 보면은 작년 2월 달에 이와 같이 선물 상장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당시에 고점을 찍었던 구간이 약 4.8달러 부근입니다. 딱 요 구간이죠. 요 구간 라인대를 일단 단숨에 올리고 나서 단숨에 한 2주 만에 상당히 많은 이 변동성이 발생을 했는데요. 중요한 지지 라인은 딱 보이시죠? 네, 현재 보이는 4.7원과 4.8원대 라인 구간에서 아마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크게 빠지진 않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첫 번째로 보고 있지만은 만약 이 라인을 지켜주지 못한다, 그렇다면은 주봉상 이음봉을 한번 찍고 나서 거기서부터 반등이 나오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대입해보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자, 특히나 현재로서는 이 중요한 재료가 너무 소멸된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요 차트만 봐도 마찬가지죠. 네, 빗썸 차트만 보더라도 아직까지 하방으로는 가격적으로 이 6,000원대 초반까지는 조금 열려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뭐 여기까지 빠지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긴 하지만은 최악을 가정해서 분할로 조금 여러분들에게 신규 매수 관점에서 주봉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서 반등 구간에 나올 수 있는지 차례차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설정과 함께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실시간 문자 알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자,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자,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와 기간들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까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이밍까지도 모두 다 적어드렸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가 거기다가 상승하는 기간까지 3박자 모두 적어놨다라는 거겠고요. 자, 코인 자체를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7528-1326입니다. 자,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자체를 잘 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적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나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자, 지금 뭐 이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계속해서 찾아보다 보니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제대로 된 매매를 해서 수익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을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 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시세 분출을 끝내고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는 패턴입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이후에 중장기 매집 차트를 만들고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를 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이 타점 자체를 공개해드리면은, 자, 먼저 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개미털기를 하기 위한 고의적인 급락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끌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 자체를 잡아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7528-1326 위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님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네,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28-1326입니다. 네, 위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